저 김삿갓 서당을 찾아줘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하하하하. 자, 오늘은 이제 난고 선생 시 중에서 타부, 즉 게으른 부인을 가지고 또 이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 타부가 몇 가지를 적었는데 난고 선생이 오늘은 그 이어서 하는 그 타부를 한번 써서 또 이야기를 한번 나눠볼까 합니다. 요 타부는 이제 문장이 깁니다. 문장이 길어서 이제 또 이렇게 또 나눴습니다. 문장이 길어요. 자, 타부라는 것은 게으른 부인을 가르쳐서 타부를 한다. 여기 보면 사저 여산 의자 간이여 규중이를 감옥한 효건상운 동야다니여 의박한도 하풍한이라고 했는데 이 뜻이 무엇인고 하니까 사적여산 의자간이라. 할 일이 태산같이 많은데도 마음은 바쁘지도 않아. 할 일은 막 태산같이 많은데도 바쁘지도 않고, 규종이를 감옥하니라. 집안에서 일 없이, 집안에서는 일 없이 세월만 보내도다. 집에서는 일도 안 하고 오마 일 살면서 그냥 세월만 보내도다. 효건 상운 동야단이라. 새벽마다 일어나기 싫어. 겨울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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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짧다고 하고, 새벽에 일어나기 싫어서 막 겨울밤은 맨날 짧다고 뭐 얘기만 하고, 의박한도 하풍하니라. 옷이 얇아 여름 바람도 춥다고만 하네. 아하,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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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일 있나? 여기 요 이, 이 편에 보면은 이제 또 아주 묘하게 글이 이제 이어서 나오는데, 이렇게 게으러 빠진 부인들이 예나 지금이나 많았던 것 같아. 하, 본인 하나가 조금만 부지런하면은 여러 사람이 웃음꽃이 필 수 있는데, 본인 하나로 인해서 여러 가족이 피해를 본다면은 반성을 해야 되는데 반성을 하지 않는다. 이렇게도 볼 수가 있어요. 타부라, 게으른 부인한테 말을 하겠다. 응? 사적여산 의자간이라. 할 일이 태산같이 많은데도 마음은 바쁘지가 않다. 하하하. 규종이를 가무간이여. 집안에서 일 없이 세월만 보내도다. 일 없이. 요건 상운이 동야 다니라. 새벽마다 일어나기 싫어 겨울밤이 짧다고만 하고, 새벽에 좀 빨리 일어나 부지런히 떨어야지 모든 일이 잘 이렇게 순리 있게 풀리는데, 일어나기 싫어서 겨울밤이 짧다고만 계속 얘기하는 거죠.
의박한도 하풍하니라. 옷이 얇아 여름바람도 춥다고만 하네. 하, 이를 어찌할까나. 이 게으러 빠진 이 부인한테 뭐라고 얘기를 해야 되나. 옷이 얇으면 약간 두껍게 입으면 되는 것을 거기 옷 만드는 자체도 싫어해. 그냥 추우면 추운 대로 살아야지 뭐 춥다고만 한다고 해야 해결될 문제가 아닌 것 같네. 이렇게 난고 선생이 도를 지나가다 보니까 아주 게으른 부인을 보고 싫어서 또 한 수 날린 것이 타부입니다. 얼마나 게으르면은 이런 글을 썼겠어요. 사적 여산 의자 가니라. 할 일이 태산같이 많은데도 마음은 바쁘지 않아. 너희들은 하든지 말든지 나는 모르겠다. 뭐 이런 이야기지. 규중일월 가무가니라. 집안에서 일 없이 세월만 보내도 집에서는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일 없이 세월만 보내도다. 그러나 집안이 일어나는가? 어? 요건 상운 동야 다니라. 새벽마다 일어나기 싫어 겨울밤이 짧다고만 하고. 아하 참. 의박한도 하풍하니라. 옷이 얇아 여름바람도 춥다고만 하네. 게으러 빠진 사람은 추울 수밖에 없지요. 물론 옛날에는 그런 이야기를 많이 했는데 이 시구절처럼 아, 이런 자 타부를 한 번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게으른 부인을 위해서. 사적 여산 의자 가니라. 할 일 일이 태산같이 많아도 마음이 바쁘지 않아. 규중일을 가무가니라. 집안에서 일 없이 세월만 보내도다. 효건 상운 동야 다니라. 새벽마다 일어나기 싫어 겨울밤이 짧다고만 하고.
의박한도 하풍하이라. 옷이 얇아 여름 바람도 춥다고 하네. 이런 게으러 빠진 여편네를 봤나? 그래서 자기 스스로 몸가짐을 잘 하라는 그런 난고 선생의 일침이 실려 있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